<clears throat> 우리는 지난 시간에 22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속죄일에 드려지는 두 가지 제사 가운데 속죄제에 대하여 특별히 제물로 드려지는 숫염소 두 마리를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어지는 23절 이하의 본문은 그 남겨진 속죄 제물의 잔여물 처리와 또 하나의 제사인 번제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23절과 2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두 염소로 드리는 속죄 제사를 마치고 나오는 아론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장으로서 남은 속죄일의 규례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입었던 그 세마포 옷을 이제는 그곳에 벗어둡니다. 그리고 물로 몸을 씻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 입어야 할 제사장의 예복을 다시 갖춰 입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세마포 옷에는 그가 속죄 제물을 드리면서 제물과 접촉하게 되었고 부정이 전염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역시의 몸 역시도 그 제물을 다루는 과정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정결하게 하는 행위로서 옷을 벗어두고 나와서 물로 몸을 씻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론은 이제 남겨진 하나의 제사인 자기를 위한 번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위한 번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22절까지 살펴본 부분에서 아론은 속죄제를 드렸는데요. 그 가운데 피를 어떻게 할 것인가, 잡아 죽이고 살아있는 한 마리 염소는 어떻게 하고, 이런 절차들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만 피를 제외한 나머지 각을 떠서 잡은 나머지 것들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뒤에 나오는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을 보시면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것은 우리가 4장에서 살펴본 속죄제 규례에서 이미 주어진 내용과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오늘 23절 이하에서 28절까지의 이 부분을 살펴보면 대제사장 아론, 그리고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끌고 갔던 그 맡은 자, 그 다음에 지금 좀 전에 읽었던 속죄제 제물을 드리고 나서 남은 잔여물을 처리하기 위해서 그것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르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다시 진영으로 들어올 때에 동일한 행동을 취하게 되는데 그것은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그들이 그냥 진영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면 속죄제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진영을 정결하게 하셨는데, 속죄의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것이 다시 부정하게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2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에서 계속해서 거룩한 물로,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옷을 빨고 옷을 벗어두고 이런 표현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두 가지의 제사인 속죄제와 번제로 구성되어 있는 이 속죄일에 1년에 한 번 드리는 이 속죄일의 규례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본문은 28절에서 끝나지 않고 29절부터 34절까지를 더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보려고 하는 부분인데요. 28절까지는 본문 2절, 26장 2절부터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해 아론에게 이르시는 그러한 내용, 그 화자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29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거기에서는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이 규례를 주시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속죄일 규례를 앞에 나와 있는 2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구체적으로 보았습니다. 속죄제 두 염소의 제물을 아론이 어떻게 처리하였는지, 그가 지성소 안에서 행하였던 일은 보지 못했지만 그가 진영 밖에 나와서 남겨진 한 마리의 염소 위에 손을 얹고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전가하고 그것을 아사셀 광야로 끌고 나가서 아사셀 염소로, 아사셀을 위한 양으로 염소로 삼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진영 내의 모든 부정함과 죄가 추방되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목격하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지금까지 아론이 행하는 모든 것들을 지켜만 보고 있고 앉아만 있고 바라보고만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도 구체적으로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속죄의 규례를 통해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 속죄의 은혜가 하나님 가운데서 부어졌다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에 합당한 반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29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체적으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29절을 시작하면서만 나오지 않고 이 이하의 본문에서 두 번 더 강조되고 있는데 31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29절에서는 전반부에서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키라고 얘기를 하시고 계시고 31절에서는 후반부에서 영원히 지킬 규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히브리 문학 양식 가운데 앞과 뒤를 이렇게 딱 빵처럼, 샌드위치 빵처럼 딱 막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이 말씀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속죄일의 규례가 영원히 지켜야 하는 규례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영원이라는 표현은 시간적으로 영원하다라는 것을 뜻하기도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철저하게를 강조하는 의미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레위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속죄일 규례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스라엘 회중에게 중요한 규례인지, 핵심적인 규례인지를 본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속죄일의 규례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이 앞과 뒤를 이렇게 감싸고 그 중간에 그 이유가 두 가지가 나타나고 있는데, 하나는 이 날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속죄일을 지킬 것인가, 또 하나는 이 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가, 이 두 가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29절과 31절 말씀을 보시면 반복되는 표현이 나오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29절 말씀에서는 이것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31절에 나오는 안식일이라는 표현과 연관시켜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이것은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의미를 넘어서는 구약성경 안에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이 표현이 어떻게 쓰였는지를 잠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표현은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의미는 어떠한 의미냐면, 출애굽기에서 애굽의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였잖아요. 그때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는 바로, 그 바로의 학대하다라는 이 표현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괴롭게 한다라는 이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잘 보시면 스스로 괴롭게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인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자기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여진 표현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한 세 군데 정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58장 3절과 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이사야 58장에서 쓰여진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한다라는 이 표현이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너희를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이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또 한 구절 보시면 시편 35편 말씀인데요. 35편 13절 말씀 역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여기에서 노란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내 영혼을 괴롭게 한다라는 이 표현 역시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스로 괴롭게 한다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에스라 8장 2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 내가 아하와 강 가까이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여기에서는 스스로 겸비한다라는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이 역시 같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세 구절이 기록되어 있는 이 이사야, 시편, 에스라를 잘 살펴보시면 우리가 구약 성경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행위를 요구할 때 그들에게 요구하는 모습이 함께 연결되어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금식이라는 표현이죠. 이사야 58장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유대 백성들에게 너희가 금식하면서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어찌하여 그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하면서 그것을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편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함으로써 내 영혼을 괴롭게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에스라에서는 학사 에스라가 금식을 선포하고 온 이스라엘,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스스로 나를 괴롭게 한다라는 이 표현은 구약성경 안에서 금식이라는 구체적인 행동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살펴보면 이사야와 시편에서는 굵은 베옷을 입고 또 일을 하지 않고 이런 표현들과 이런 행위들과 연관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한 가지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것은 이 레위기의 배경 가운데 있는 그 당시의 고대근동 지방에 이방의 우상신을 섬기는 자들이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그 흔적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가 850명이 싸움을 했습니다. 누가 참 신인가? 그 싸움을 하는 과정 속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나름대로의 제의를 취하는데도 아무런 반응이 없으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지 않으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야, 너네 신이 지금 자고 있나 보다. 그러니까 빨리 깨워라. 그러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스스로 학대를 하죠. 자기 스스로 몸을 자해하고 학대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제외한 나머지 이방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취하는 학대 행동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금식하고 오락을 금하고 자신의 생계를 위한 일을 멈추면서까지도 하나님 앞에 자기를 부인하고 엎드리는 구체적인 행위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편 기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단순한 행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것이고 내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이죠. 즉 그 중심 가운데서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 가운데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이 핵심적인 의미를 구현하기 위해서 금식이라는 행위가 나타나는 것이고, 굵은 베옷을 입는 것이 나타나는 것이고, 죄를 뒤집어 쓰는 것이 나타나는 것이고, 일을 멈추는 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지금껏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속죄일에 행하는 규례를 지켜만 봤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의 죄가 전가되고 진영 밖 광야로 추방되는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온 회중들은, 백성들은 아, 진영 내에서 부정함이 사라지고 있구나, 죄가 우리 진영으로부터 떠나고 있구나라는 걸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러나 속죄일의 제물이 절차에 따라서 드려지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것만으로 참된 속죄 은혜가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음을 본문은 말합니다. 이는 이 규례의 목적을 말하는 샌드위치의 중간에 있는 30절에서 더욱더 분명히 나타나는데 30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 문장은 문장으로 보면 상당히 안 좋은 문장이죠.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너희의 너희가 계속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 기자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속죄일의 규례는 다른 누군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아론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모든 것을 목격하고 있고 그 모든 것을 보았고 그 가운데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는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는 거죠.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이날은 어떤 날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속죄하기 위한 날입니다. 이날은 어떤 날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정결하게 하기 위한 날이죠. 그리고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든 죄 가운데서 여호와 앞에서 깨끗하게 씻기는 날입니다. 즉 이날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날입니다. 구경꾼으로 가만히 앉아서 지켜볼 수 없는 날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규례를 제사장이 아론이 온전히 따라서 순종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제사의 행위를 보이는 것, 그에 합당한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죽임당하는 제물, 광야로 추방되는 그 제물이 바로 자신들이라고 분명히 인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저 감탄하고 눈물 흘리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노래하는 것만으론 부족합니다. 두 눈 부릅뜨고 제사장이 하나님 말씀대로 지켜가고 있는지 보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날의 이스라엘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는 부정한 자다, 나는 죄인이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적극적으로 속죄일의 한복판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인정하는 자에게 나오는 모습이 금식이고 일을 멈추는 것이고 스스로를 괴롭게 함으로써 자신을 부인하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온 마음으로, 온 영혼으로, 온 몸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채우는 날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참된 회개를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금식하는 것, 죄를 뒤집어 쓰는 것, 베옷을 입는 것, 일을 멈추는 것, 이 모두는 구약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회개를 요구하실 때 허락하신, 보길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미 살폈듯이 속죄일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속죄일의 제물이 드려지는 그 제단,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제단 위에 올려지는 모든 제물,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속죄일의 목적을 성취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속죄일의 규례가 끝났어야 할 28절 이하의 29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정결케 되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라 진노를 받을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당당히 그 십자가의 주님, 그 속죄 제물로 드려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그 은혜 앞에 서야 될까요? 본문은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은혜 아니면 나는 예배할 수 없고 은혜 아니면 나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없어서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배의 감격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은혜에 반응하는 우리의 진정한 회개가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거룩한 삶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역시도 진정한 회개가 우리 안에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레위기를 보면서 레위기의 핵심 가운데 있는 한 가지 주제인 거룩, 그 거룩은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명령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살아낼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여전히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해야 한다라는 이 말씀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가 주어진 우리에게도 진정한 회개는 온전한 예배와 거룩한 삶을 위한 능력이 됩니다. 이에 대해서 미국의 폴 워셔 목사님은 그의 책 회심에서 이 부분의 중요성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현대 기독교는 회심을 마치 독감이나 소아마비를 예방하는 주사처럼 간주하는 경향이 있다. 다시 말해 처음에 한번 회심하는 것으로 모든 회심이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성경에서 가르치는 회심의 정면으로 위배된다. 오늘도 여전히 죄를 뉘우치고 또 처음 회심한 이후로 갈수록 그 회심이 깊어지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회개 가운데 구원에 이르렀다는 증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 속죄일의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매년 매년 일곱째 달 열흘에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규례를 주셨고, 이것은 영원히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더 이상 이 규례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규례의 목적과 이 규례의 의미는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친히 십자가에서 속죄일의 속죄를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오늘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었고 구원을 살게 하였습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앉아있는 것만으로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없습니다. 그 십자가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과거의 예방주사와 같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서 살아야 할 우리에게 그 능력을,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그 거룩을 살아낼 수 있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본문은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말하면서 이 속죄의 은혜가 주어진 우리에게도 여전히 회개가 필요하고 그 회개는 더욱더 깊어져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회개가 더욱 깊어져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거룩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이기를 우리의 회개의 유일한 능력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같이 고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회개를 더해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매일매일 내 삶에 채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닌 다른 능력으로 살아가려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돌이켜 다시 십자가의 능력을 붙드는 것이죠. 그런데 본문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것은 과거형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언제나 우리가 살아있는 그 모든 시간 속에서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간 그러한 고백을 담아서 우리 찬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